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와 송영길 상임선대위원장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뉴 스페이스를 열어갈 뉴페이스 조동연 공동상임선대위원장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박수로 좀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포즈를 좀 취해 주시고요. 네, 다 되셨죠? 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앙선대위 수석대변인 고용진입니다. 먼저 대한민국 대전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공동상임선대위원장직을 수락해 주신 우리 조동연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가야 합니다. 또 젊은 청년 세대들의 문제가 곧 우리 사회의 문제 그 자체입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이 고도성장의 기회를 누리면서 그 문제에서 발생하는 불공정과 양극화 문제를 깊이 고민하지 않고 또 충분한 대책을 마련하지 않은 결과 저성장이라고 하는 함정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 결과 결국은 기회 총량 부족으로 우리 청년 세대들이 편을 갈라 싸우는 그런 참혹한 현실을 만들어낸 점에 대해서 우리 기성세대가 깊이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반성을 넘어서서 책임을 져야 될 때가 됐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미래로 나아가고 경제가 성장하고 공정한 질서가 유지되는 그런 사회, 합리적인 사회로 가야 합니다. 젊은 미래로 갈 우리 민주당 선대위의 그 길에 맨 앞장서서 지휘를 해주실 우리 공동상임선대위원장 조동연 교수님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또 각별히 큰 책임을 다해 주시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뭐 여러분들 아실 수도 있지만 우리 조동연 상임선대위원장께서는 조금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뭐 보도자료로 확인되겠지만 제가 제일 관심 갖는 부분은 우주항공 분야의 전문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성장하는 경제를 추구해야 하고 그 핵심은 미래산업인데 미래산업의 한 중심에 항공우주산업이 있습니다. 우리 조동연 교수님께서 각별히 또 관심 가지시고 또 크게 연구도 하시고 역할을 해오신 그 항공우주 분야에 우리 당도 각별히 좀 관심을 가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페이스북에 이제 본인 소개글을 읽어봤는데 거기에 조금이라도 나누며 살기라는 표현을 해놓으셨더군요. 원래 어려운 상황을 겪어온 사람들은 두 가지 길을 간다고 합니다. 과거를 지워버리고 그들보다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살아왔던 그 과거에 천착해서 그 상황 자체를 해결하려는 그런 의지를 갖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가난하고 어려웠던 시절에 그 사람들을 잊지 않고 지금도 여전히 나누며 살기를 실천하려고 노력하시는 점에 저 역시도 참 많은 공감이 갔습니다. 이제 뉴 스페이스가 이제 시대적 화두가 됐는데, 우리 교수님께서 관심 가지고 계시는 새로운 우주, 뉴 스페이스를 추구하시는 것처럼 우리 더불어민주당 선대위에 뉴 페이스가 돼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송영길 대표님 좀 억울하시긴 하겠어요. 네, 큰 역할 부탁드리고 저희가 기대가 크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송영길 상임선대위원장의
귀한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공동상임선대위원장으로 우리 조동연 교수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사실 일상적인 생활을 하시던 분이 갑자기 이런 정치에 뛰어든다는 게 엄청난 사실 어려움이고 또 결단이 필요하고 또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부담이 컸을 텐데 여러 가지 심사숙고 끝에 결단을 내려주신 조동연 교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조동연 교수님은 1982년생입니다.
저도 1982년 김지영입니다라는 영화를 보면서 많은 가슴 아픈 눈물을 흘린 바 있습니다. 저도 딸을 가진 아빠로서 우리 딸이 시집가서 살면 저렇게 힘들게 될까 이런 걱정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82년생 우리 조동연 교수님께서는 서울에서 태어나 부산에서 고등학교를 나오고 IMF 때 아버님이 중소기업 때 어려워서 학교를 그만두고 검정고시를 볼까라고 고민을 했다 그럽니다. 그런 어려운 삶 속에서 학비 걱정 때문에 육군 사관학교를 선택하게 됐고 60기 육사를 졸업해서 임관한 이후에 17년 동안 대한민국 영관장교 소령으로 활동을 하셨고, 거기서 자이툰 부대도 자원을 해서 실제 이라크 에르빌에 자이툰 부대에 파병 가서 활동을 했고, 또 한미연합사와 국방부 여러 가지 관계 분야에 열심히 일을 해오셨습니다. 그 와중에 또 케네디 하버드 스쿨에서 석사 코스를 마치고 여러 가지 공부를 열심히 쉬지 않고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주 항공 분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해오셔서 제가 로켓에 올라타다 그 책을 한번 제가 끝까지 다 읽어봤습니다. 참 이 우리 우주에 있어서의 안보와 우주 산업을 통한 경제와 스타트업과의 연결, 그리고 UAM을 대비하는 도시 구조까지 아무튼 깊은 시각에 상당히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을 모셔야겠다 싶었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메타버스를 타고 있는데 이 메타버스 시대로 지금 갑니다. 제가 메타버스 그거를 만든 우리 당직자를 제가 표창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래서 매주 타면서 국민 속으로 들어간과 동시에 메타버스로 미래 세대로 청년들과 함께 가는 우리 이재명 후보의 어떤 지향점을 보여준 것인데, 우리 앞으로 이제 메타버스도 후보님과 같이 타고 같이 좀 토론하고 국민들을 위로하고 특히 여성들, 유리천장에 가로막히는 여성들에게 큰 희망을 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될 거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렇게 캐리어를 쌓아가면서 두 아이를 키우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아쉬움, 그런 공감이 가는데, 아무튼 이 39세의 우리 조동연 공동상임위원장과 함께 저희가 20, 30대의 여성들과 또 엄마들의 아픔도 같이 통해서 서로 소통을 하고 또 미래 벤처기업을 꿈꾸는, 우주를 꿈꾸는 많은 젊은 세대들에게 비전을 주는 그런 역할이 기대됩니다. 다시 한번 조동연 상임선대위원장을 환영하고 대한민국 대전환 이재명이 하는 뉴 스페이스로 이걸 이끌 뉴 페이스 조동연 교수님을 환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후보님도 그렇고 우리 상임선대위원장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의 new space를 열어갈 민주당의 30대 뉴페이스 조동연 공동상임선대위원장의 인사 한 말이 있겠습니다.
실은 제가 이틀 전까지만 해도 여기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 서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처음 이 얘기를 주셨던 일주일 전부터 실은 이제 일반 평범한 저희가 할 수 있을지 일주일 동안 고민도 깊고 오늘 아침까지도 잠을 못 잔 상태로 와서 말씀을 좀 두서없게 드리더라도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왜 이 자리에 있는지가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들을 세 가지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저는 지난 짧지만 17년 동안 국방과 우주항공 및 방위산업 분야에 일하고 연구하고 공부만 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보니 앞에서 말씀을 주셨던 과학기술과 경제와 국방이 이제는 옛날과 같지 않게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가 안보 분야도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이제 대응할 수 없이 비전통 안보 이슈라든지 이미 저희가 마스크를 쓰고 있던 감염병이라든지 앞으로 군에 요구되는 임무들은 많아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실은 첨단 기술의 경쟁으로 글로벌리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실은 하루 또 지금 이 시간 한 달이 빠른 속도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제 굉장히 부족하고 짧은 경험이지만 이쪽 분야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마침 그 분야에 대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앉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저보다 훨씬 어렵게 자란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후보자님도 그렇고 또 아무리 저희가 선진국 계열에 들어선다 하더라도 여전히 경제적인 이유나 여러 가지 여건으로 교육을 받기도 힘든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앞으로 더 복잡한 환경에서 자라나려면 실제로 이런 교육이라든지 또 저희가 어른 세대가 저희 자녀 세대 아이들한테 줄 수 있는 것들이 뭔지를 좀 고민했습니다. 실은 저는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치는 정말 잘 모릅니다. 다만 제 기준에서 봤을 때 만약 정치가 뭐냐고 물어보시고 또 올바른 정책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적어도 저희 부모 세대가 저희를 위해서 정말 힘들게 일을 하셨을 텐데 저희 이제 자녀들에게도 힘들지 않게, 저희 세대보다는 좀 더 낫게 이렇게 살아가는 방법들, 또 그런 환경들, 또 안정적인 안보 환경을 물려주는 게 제가 생각하는 그 어른의 몫이라고 생각했고 그게 올바른 방향의 정치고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서가 없고 부족하지만 이 두 번째 사항들을 조금 더 도움을 드리고자 좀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세 번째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이 전투복, 또 제복, 실제로 안전이나 이런 방위 쪽, 국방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하루하루 힘들게 일을 합니다. 지금도. 그리고 그 옆에는 그걸 항상, 항상 걱정하면서 바라보는 가족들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복과 군복이 좀 자랑스러울 수 있는 국가가 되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실은 그 과정에서 제가 군에서 군을 도와드리는 것보다 민간에서 이 군을 연결하는 역할들을 하는 사람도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짧은 군 생활을 마치고 결심을 하고 나온 게 작년이었습니다. 아마 오늘이 이제 그 첫 발을 디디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함이 너무 많은데 앞으로 많이 가르쳐 주시고 또 어렵게 자라면서 흠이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서 저도 흠이 참 많은 사람이라 그런 부분에서 알려주시고 지도해 주시면 최대한 저보다는 좀 어려운 분들을 돕는 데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인사 말씀 다 했고요. 우리 기자분들 질의응답을 좀 받을 생각인데요. 간단하게 한 10분 이내로 진행을 하도록 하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자분들 손 드시고 소속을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 세계일보 최형창이라고 합니다. 지금 대선 이제 100일 99일 앞둔 시점인데요. 왜 민주당이고 왜 이재명 후보를 택하셨는지 그게 좀 가장 궁금합니다.
네. 너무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일반적으로 군은 보수에 가깝습니다. 국가 안보와 군을 생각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하는 역할들을 수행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제 최근에 안보 상황들이 굉장히 다변화되고 있는 상황 속입니다. 전통적인 방식을 제가 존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경제나 민간의 협력이 없이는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 실제로 저의 이제 실무자 정도의 수준에서는 공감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의 선택 기준은 실제로 리더의 의지, 두 번째는 예측 가능하고 조금 더 일관성 있는 정책, 그리고 세 번째 일을 하는 정당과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의미에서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자께서 보여주시는 여러 가지의 신뢰를 믿게 된 것 같습니다. 답변이.
네, 또 다음 분. 네, 말씀해 주세요.
저 KBS 송락규인데요. 그 선대위 합류하면서 좀 가장 그래도 역점을 두고 싶은 부분 어떤 부분 있는지 좀 궁금하고, 그 아까 운영하시는 블로그 글 보니까 이제 아까 말씀도 하시긴 했는데 군과 사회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좀 뭐 질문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뭐 나오고 나서 혹시 좀 사회로 나오고 나서 혹시 보관이나 이런 거 좀 생각하신 게 있으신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두 가지. 일단 첫 번째는 저는 이제 국방과 우주항공 및 방위산업에 관련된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고민할 것 같습니다. 원래 오늘 전까지만 하더라도 기업과 또 스타트업과 군과 나머지 이제 학계와 함께 지금 이제 기회이자 위기로 다가온 뉴스페이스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정책을 일관성 있게 가져가야 되는지, 이제 저희는 실은 이제 뉴스페이스의 첫 발을 디딘 정도의 수준으로 평가가 되고 있어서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들이 이제 앞으로 향후 10년, 20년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직은 이렇다 할 내용들은 없지만 많은 분들, 저보다 훨씬 전문가 분들과 함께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 모시고 연구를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민군 관계 같은 경우는 실은 굉장히 송구스럽게도 여기에 용기를 내서 나와야겠다는 생각 자체가 민군 관계의 어떤 한 발을 디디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후배들 같은 경우들도 너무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재능과 재주가 있는 친구들이고 능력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실은 굉장히 다양성 이 측면에서는 부족한 것들이 사실입니다. 획일화된 어떤 교육 제도도 있고 또 가야 되는 길도 정해져 있어서 최근에 이제 뛰어난 이 친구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또 군에서 나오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정확하게 현실 인식을 가지고 군과 민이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저는 찾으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구체적이진 않지만 그렇게 좀 방법들을 하나하나 찾아보고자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말씀하세요.
네. 네. 이제 실은 제가 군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워킹맘이라는 말은 저는 이제 여기 나와서 민간에 나와서 처음 들었고, 실은 일을 하는 부모가 다 같이 동일하게 힘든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남자나 여자나 할 거 없이 이제 가족이 생기고 아이가 생기면 각각의 역할에 맞춰서 그게 꼭 여자가 많은 일을 하고 남자가 또 다른 일을 하고 이렇게 생각이 들지는 않아서, 다만 이제 최근에는 각자 하고 있는 일들 이상으로 더 많은 것들이 요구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TV나 매체를 통해서도 많이 보지만 과거 같은 경우는 직장을 한번 <laughs> 들어가면 이제 어느 정도 안정된 계획도 세울 수 있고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젊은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아이도 케어해야 되지만 미래가 불투명해서 또 별도의 공부도 해야 하고 또 다른 분야도 찾아야 하고 변화도 쫓아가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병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실은 이제 다양한 노력들이 선행이 돼야겠지만 그 중에 하나의 만약에 또 다시 이제 이 정부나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그래도 일관성 있는 정책이나 또는 균형된 정책을 가져갔을 때에 조금이라도 근미래를 예측을 할 수만 있다 하더라도 그 어떤 부담감들을 또 아이들을 생각했을 때 아이의 미래를 조금 더 그려볼 수 있는 것들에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짧은 생각이 좀 지금 듭니다.
네, 한 번만 더 하실까요? 네.
채널A 전혜정 기자인데요. 일주일 정도 제안을 받고 나서 고민을 하셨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가장 좀 고민이 되셨던 부분을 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 능력이 또 그 부족한 경험이 가장 큰 고민이기도 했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였던 것 같고, 보통 저희 이제 장성 30년 정도, 40년 정도 근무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큰 혜안을 가지고 정계에 들어오시는 선배님들도 많이 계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보고 따라갈 롤모델이나 그런 케이스가 없었기 때문에 누구와 상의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없었어서 그 부분이 이제 첫째 고민이었고, 두 번째는 실은 이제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일반 사회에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laughs> 관심을 주목받게 되는 상황들이 어떻게 어린 아이들한테 영향을 미칠지도 실은 굉장히 걱정이 좀 되고요. 실은 그런 <laughs> 부분에서 이제 여기 계신 분들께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양해 말씀도 좀 같이 실은 드리고 싶었던 게 사실입니다. 여전히 좀 걱정이 되고요. 네.
네. 그러면 이 정도로 오늘 기자회견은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후보님 혹시 마무리 말씀? 네네. 네, 그러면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관심과 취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